웨스트체스터 연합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평강을 전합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사일 목요일이 되어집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에서 참 감사가 넘치는 하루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로마서 십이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말씀 저희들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 앞서서 사랑으로 섬기는 삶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죠. 우리가 사랑으로 교회를 섬기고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힘써 섬기고 또 각 지체들을 섬깁니다. 그리고 믿는 자들은 교회뿐만 아니라 사랑으로 세상을 섬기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도록 부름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런데 믿는 자들이 순수한 사랑으로 그렇게 섬긴다고 해서 우리의 삶에 형통하고 평탄하고 칭찬을 받는 것이 결코 아니죠. 도리어 믿기 때문에 답답하고 속당, 속상한 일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마음의 상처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이런저런 핍박과 환난을 당하는 것이 일반적인 인생이지만은 또한 믿기 때문에 더 신경 써야 되는 그러한 삶이 되는 경우가 일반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서신을 보내고 있는 로마 교인의 형편이야말로 정말 낙낙하지 않았습니다. 로마의 사대 황제가 되는 클라우디오는 나사렛 칙령을 발표합니다. 유대인들을 로마 시내에서 추방시키라라는 명령이었습니다. 이 칙령, 아, 칙령으로 인하여서 입어야 했던, 아, 그 유대인들이 입어야 했던 경제적인 손실은 아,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큰 경우였죠. 그런데 유대인들 사이에 이 칙령이 기독교인들 때문이다라는 오해가 생기면서 유대인들은 유대인 기독교들을, 기독교인들을 아주 심하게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이후에는 이 핍박이 유대인들 안에서뿐만이 아니라 일반 로마인들에게까지도 확산되어지는 경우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자는 가족으로부터 시작해서 주위의 친구들과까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일터로, 일터로부터 쫓겨나는 상황까지 그 핍박이 확장되어져 갔습니다. 그들이 겪어야 했던 경제적, 사회적, 정신적 핍박은 정말 설명하기 힘든 그런 경우였다라고 생각되네요. 나중에는 순교까지 각오하며 예수를 믿어야 하는 그런 경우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이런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환난과 핍박 중에서 기억해야 할 자세를 세 가지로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들도 들어야 하는 말씀이 되죠. 첫째로 우리에게는 하늘의 소망이 있음을 기억하라고 십이 절 상반절에 말씀합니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핍박과 어려움이 닥쳐도 하늘의 소망을 둔 우리들은 기쁨을 잃지 않고 삶을 감당해 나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해방 이후에 공산당에게 끌려갔던 평북 선천의 순교자 되시는 이성주 목사님의 그 일화, 소망에 대한 그 일화는 유명합니다. 예수를 버리고 공산당을 따르라라는 그 공산당원들 앞에서 내 소망은 나팔통과 같습니다. 당신들의 소망이야 보습 끝과 같소라고 말했다는 일화입니다. 보습은 밭을 갈 때 사용하는 쟁기를 의미하죠. 어, 위는 넓지만 내려갈수록 좁아집니다. 그리고 끝은 뾰족합니다. 반대로 나팔통은 처음에는 가늘지만 갈수록 굵어지고 넓어집니다. 우리가 가진 소망은 날이 갈수록 커지고 커지는 것이고 세상의 소망은 시간과 함께 작아지고 작아져서 결국 사라져 버리라, 버리는 것이다 라는 의미로 어, 공산들의, 공산당들에게 그렇게 전도하셨다라는 의미입니다. 그 하늘의 소망을 바라보며 기쁨을 잃지 말고 환난을 대해야 한다라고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서도 말씀을 하시죠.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하늘의 소망을 둔 자임을 잊지 말고 감사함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이 절 하반부에는 환난을 기도의 힘으로 감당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 기도에 항상 힘쓰며 라고 쓰여 있습니다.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 아, 그 기도의 힘이 우리를 뒷받쳐주고 있음을 기억하라는 말씀이죠. 사도 바울은 아마도 자신이 겪었던 그 어려움 가운데에서 어, 겪었던 그런 기도의 능력, 그것을 기억하면서 이런 권고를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사도행전 십육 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차 전도 여행 중에 사도 바울과 그 실라는 빌립보에 이릅니다. 그 성에서는 성에는 점, 점치는 귀신 들린 여자가 있었죠. 근데 바울은 그 여인에게서 귀신을 쫓아냅니다. 근데 그 여인을 부려먹던 주인들이 자신들의 이익이 끊어진 줄을 알고 바울과 실라를 끌고 관가에 가서 이들은 이상한 풍속을 전하는 자다. 그리고 빌립보 성을 요란케 하고 있다라고 고소를 합니다. 결국 매를 맞고 깊은 감옥에 갇힙니다. 발에는 든든한 착고까지 채워졌습니다. 그렇게 심한 환난 속에서 사도 바울과 실라가 어떻게 하죠? 밤중에 그들은 하나님께 기도와 찬양을 드리기 시작합니다. 밤같이 어둡고 어, 감옥같이 차가운 그런 환난 가운데에서 기도와 찬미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발생하죠. 홀연히 큰 지진이 일어나고 옥토가 흔들리며 옥문이 열립니다. 사도 바울과 실라의 매인 것도 다 풀립니다. 훗날 사도 바울은 그때 일을 회상하면서 빌립보 성도들에게 이런 권면을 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우리들에게도 어, 환난과 어려움이 있을 때 기도하는 것이 힘이 되어집니다. 물론 마땅히 아는 거지만은 우리가 실행하는 저희들 돼야 되겠습니다. 지금과 같이 모두 어려운 기간일수록 자신을 위해서뿐만이 아니라 서로를 기억하며 기도로서 섬기고 기도하는 일에 소홀하지 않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제 십삼 절에서는 성도들을 도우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성도들이 돕는 손길이 있기 때문에 환난을 감당한다라는 거죠. 십삼 절입니다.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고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을 기록할 당시에 성도들은 많은 환난을 겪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경제적인 고통이 심했죠. 그때 상황을 히브리서 십 장 삼십이 절 이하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에 참은 것을 생각하라. 혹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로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산업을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 영구한 산업이 있는 줄 앎이라. 초대교회 성도들은 신앙 때문에 자기의 사업을 빼앗겼다라는 것입니다. 재산을 몰수당한 것이죠. 더러는 핍박을 받아서 감옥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더러는 지역에서 추방을 당하기도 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성도들을 염두에 두면서 경제적으로 어려움에 처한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라라고 교회에 권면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교인의 어려움을 돌보는 것은 오래전부터 교회의 책임이었고 또한 상급이었던 것입니다. 아, 그리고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라라고 당부하십니다. 이 말씀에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이것저것 찾아다니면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합니다. 아, 그들을 가리켜서 순회 전도자라고 불렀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도 바울은 세 번에 걸쳐서 순회 선교 여행을 합니다. 바울은 자신과 같이 복음을 위해서 평생을 헌신한 사람들을 염두에 두면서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라고 당부를 하죠. 아, 이 말씀은, 이 분부는 그 당시에도 잘 지켜졌습니다. 그래서 요한 삼서 오 장, 아, 요한 삼서 거기는 아, 일 장뿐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한 삼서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은 아, 그런 교회를 이렇게 칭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내가 무엇이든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한 것이 신실한 일이니 저희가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거하였느니라. 사도 바울은 지금 교회에서 대접받은 전도자들이 돌아와서 그 교회에서 섬김을 받았다, 감사하다라는 것을 나누었다라고, 당신들 참 잘했습니다라고 서신에 적어서 칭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교사나 목회자의 생활을 돌보는 것은 원래 초대교회부터 성도들이 감당했던 축복된 일이었음을 성경에서 또한 기독교 역사에서 이렇게 늘 이야기하고 있죠. 아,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좀 길어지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믿는 자들이 환난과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근거를 세 가지로 말씀해 줍니다. 첫째로 우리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절망하지 아니한다. 둘째로 우리에게는 기도의 힘이 있기 때문에 주님의 능력을 의지한다. 셋째로 우리는 성도들의 도움의 손길이 있기 때문에 서로를 섬기며 그 사랑으로 위로를 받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어지는 때는 우리의 형편이 좋을 때가 아니죠. 형편이 어려울 때, 그럴 때에도 감사와 기쁨과 소망을 잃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 더욱 빛나는 것이죠. 우리 교회와 또한 성도들 오늘 말씀과 같이 평안할 때나 어려울 때나 믿음으로 나아가며 빛과 소금의 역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 어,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아, 참 믿고 주님을 의지하고 하늘의 소망을 두며 아, 어려운 기간을 지내는 저희들 성도들 되게 하시고, 특별히 경제적으로 어려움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육신적으로 어려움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고 힘 주시오며, 특별히 이 기간에 주님의 도움의 손길을 참 많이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기 간절히 바라옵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 기억하여 주시되 특별히 연로하신 분들 함께 하옵시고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옵기를 바라옵고 간구합니다. 주님 앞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올려 맡겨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